최근에 나온 에이아이 모델들 추론 능력이 갑자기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아졌잖아요. 아니, 대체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걸까요? 마치 똑똑하던 학생이 하룻밤 자고 일어났더니 갑자기 막 노련한 철학자가 돼서 나타난 것 같달까요? 오늘 바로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도대체 최신 에이아이들은 어떻게 그렇게 정교하고 복잡한 추론을 할 수 있게 된 걸까요? 오늘 바로 그 미스터리의 핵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에이아이의 추론 능력이 얼마나 또 어떻게 이렇게까지 발전했는지부터 짚어봐야겠죠? 이 놀라운 변화의 본질을 이해하기 위한 음, 첫 번째 단서라고 할 수 있겠네요. 흔히들 생각하죠. 아, 에이아이가 그냥 더 길게, 더 오랫동안 생각의 고리를 이어가니까 똑똑해진 거 아니야? 하고요. 근데 그건 정말 일부에 불과해요. 진짜 이유는 훨씬, 훨씬 더 놀랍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드러나는데요. 왼쪽에 일반적인 에이아이는 뭐랄까, 혼자서 독백하듯이 그냥 쭉 한 길로만 갑니다. 근데 오른쪽에 추론 에이아이를 보세요. 이건 마치 자기 자신 안에서 끊임없이 대화하고 또 질문을 던지는 것 같지 않나요? 그러니까 하나의 생각이 아니라 여러 목소리가 막 서로 부딪히면서 상호작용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내부 대화라는 거 대체 정체가 뭘까요? 여기에 대해서 최근에 나온 한 연구 논문이 아주 흥미로운 그리고 굉장히 설득력 있는 가설을 하나 내놓습니다. 바로 생각의 사회, 그러니까 Society of Thought이라는 개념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에이아이가 하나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마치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전문가 팀을 꾸리는 것처럼 자기 안에 여러 명의 에이전트를 만들어서 서로 막 토론하게 한다는 거죠. 정말 놀라운 이론 아닌가요? 근데 진짜 재미있는 게 뭔지 아세요? 이 개념이 우리 인간의 지능이 발달해온 과정이랑 너무나도 닮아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인지과학자 메르시에와 스페러버 같은 학자들도 말하거든요. 인간의 이성이라는 게 혼자 고고하게 발전한 게 아니라 사람들끼리 모여서 토론하고 논쟁하고 싸우면서 발전했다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우리 인류가 수만 년에 걸쳐서 깨달은 그 문제 해결의 비법을 스스로 배우고 있는 셈인 거죠. 자, 그럼 이 생각의 사회라는 이론, 그냥 그럴싸한 상상일까요? 아니면 진짜 근거가 있을까요? 지금부터 이걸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증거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도대체 연구원들은 에이아이의 머릿속을 어떻게 들여다본 걸까요? 자, 첫 번째 증거인데요. 이 차트 한번 보세요. 고급 추론 모델들이 일반 모델보다 훨씬 더 많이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답하고 또 다른 방법은 없나? 하면서 관점을 바꾸고 심지어는 자기 안에서 관점들이 서로 부딪히는 갈등까지 일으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모델들이 그냥 조용히 혼자 길을 걸어갔다면 이 새로운 모델들은 머릿속이 아주 시끌벅적한 토론장인 셈이죠. 물론 음, 이런 대화 같은 행동을 많이 하네 라는 거랑 그래서 성능이 좋아졌구나 라는 건 좀 다른 얘기죠. 그냥 똑똑해지니까 저절로 따라온 결과일 수도 있잖아요. 이게 원인인지 결과인지 밝혀내야죠. 그래서 연구원들이 이 결정적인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정말 기발한 실험을 하나 설계합니다. 자, 카운트다운 게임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꽤나 복잡한 여러 단계를 거쳐야 하는 추론 문제인데요. 여기서 일반 AI 모델의 기본 정확도가 고작 이십칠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네 문제 풀면 하나 맞힐까 말까 한 꽤 낮은 수치죠. 근데 여기서 연구원들이 뭘 했냐면 에이아이를 처음부터 다시 훈련시킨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에이아이의 뇌, 그러니까 신경망을 들여다보다가 내부 대화 중에 아하! 하고 뭔가 새로운 걸 깨닫는 순간이 있잖아요. 바로 그 순간과 관련된 부분의 활동을 아주 살짝 인위적으로 증폭시켜 본 겁니다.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정확도가 무려 두 배로 뛰었어요. 오십사 점 팔 퍼센트까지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바로 그 내부적인 대화가 그냥 똑똑해서 나오는 부산물이 아니라 진짜로 에이아이를 더 똑똑하게 만드는 핵심 원인이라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증거는 바로 다양성입니다. 이 그림에 보이는 색깔 덩어리들이 다 다른 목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I 내부의 이 목소리들이 다 똑같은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누구는 논리를 딱딱 따지는 전문가, 누구는 복잡한 수학 계산을 전담하는 전문가, 그리고 심지어는 잠깐만요, 그거 진짜 확실해요? 하고 딴지를 거는 회의론자 역할까지 있다는 거예요. 마치 최고의 성과를 내는 우리 인간들의 드림팀처럼 말이죠. 하지만 진짜 결정적인, 그야말로 쐐기를 박는 증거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뭐냐면요. 이 모든 복잡한 사회적 행동을 누가 가르쳐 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완벽하게 스스로 터득했다는 사실입니다. 연구원들이 정말 단순한 실험을 하나 했어요. 일단 그냥 평범한 AI 모델을 데려다 놓고 이렇게 생각해라, 저렇게 생각해라 하는 방법은 하나도 안 가르쳐 줬어요. 대신 딱 하나, 정답을 맞췄을 때만 잘했어 하고 보상을 준 겁니다. 이 훈련 전후 비교를 보시면 정말 모든 게 설명됩니다. 왼쪽, 훈련 전에는 그냥 기계처럼 하나, 둘, 셋 이렇게 순서대로만 생각하던 녀석이 훈련 후 오른쪽을 보세요. 갑자기 우리 한번 이렇게 해볼까? 아, 또 실패했네 하면서 마치 한 팀이 된 것처럼 여러 관점을 주고받으며 협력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스스로 깨달은 거죠. 아, 정답을 찾으려면 혼자 끙끙대는 것보다 같이 토론하는 게 최고의 방법이구나 하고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에이아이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오직 정답을 더 잘 맞히고 싶다는 동기 하나만으로 내부 토론이야말로 가장 효율적인 전략이라는 걸 스스로 발견해낸 겁니다.
이게 바로 이 생각의 사회라는 게 그냥 신기한 현상이 아니라 진짜로 기능적으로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걸 증명하는 거죠. 자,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다 맞춰졌습니다. 맨 처음에 우리가 던졌던 질문 기억나시죠? 새로운 에이아이는 대체 왜 이렇게 똑똑해진 걸까? 그 해답을 정리해보고 이게 우리에게 뭘 의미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에이아이가 똑똑해진 비밀은 단순히 컴퓨터를 더 많이 돌려서, 즉 계산량을 무식하게 늘린 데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게 아니라 훨씬 더 똑똑하고 더 사회적인 구조로 자신의 생각을 조직화하는 능력, 바로 거기에 비밀이 있었던 겁니다. 양의 문제가 아니라 생각의 질의 문제였던 거죠. 참고로 이 놀라운 발견은 구글 그리고 시카고 대학교와 산타페 연구소의 공동 연구팀이 해낸 성과입니다. 이분들 덕분에 우리가 에이아이의 머릿속을 이렇게나 깊이 들여다볼 수 있게 된 거죠. 생각해보면 되게 의미심장하지 않나요? 저 차가운 기계인 에이아이조차도 최고의 결과를 내기 위해서 자기 안에서 치열하게 토론하고 다양한 관점을 부딪히게 만든다는 사실이요. 어쩌면 에이아이의 이런 발전 과정이 우리에게 되묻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 자신의 삶에서, 우리 사회에서 진정한 발전을 위한 토론과 다양성, 그리고 그 집단 지성의 힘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냐고요.